아, 자동 사냥 돌려놓고 과제해야 되는데 버프를 계속 눌러줘야 되니까 신경 쓰이네. 뭔가 방법이 없을까? 안녕하세요. 매니아 정보통의 실바입니다. 오늘은 이 버프 종류와 버프를 자동으로 사용하게 해주는 퀵 슬롯에 대해 이야기해보겠습니다. 버프는 여러가지 종류가 있는데요. 첫 번째로는 잡화상이 파는 물약과 음식 형태의 버프입니다. 두 번째는 마법상인이 판매하는 마법 주문서입니다. 마법 스크롤은 마법사를 제외하고 스스로 마법 버프를 사용하지 못하는 클래스를 위해 주문서 형식으로 판매하고 있습니다. 세 번째는 버프 마법입니다. 기사와 군주는 1단계 마법까지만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자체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마법은 실드 하나뿐이지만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마법상인이 판매하는 주문서를 이용해서 마법을 사용하지 못해도 버프를 걸 수 있습니다. 버프의 종류를 알았으니 이제 사용해볼까요? 버프 아이템의 사용 방법은 가방에서 해당 아이템을 두 번 클릭하기만 하면 됩니다. 버프를 사용하면 왼쪽 상단에 작은 버프 아이콘이 생긴 걸 볼 수 있는데요. 왼쪽의 버프 아이콘을 클릭하면 버프의 더 자세한 사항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버프가 사냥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확인해 볼까요? 초록 물약을 사용하지 않고 몬스터를 잡아보겠습니다. 이번엔 초록 물약과 2단 가속을 사용하고 몬스터를 잡아보겠습니다. 어때요? 확실히 차이가 나죠? 버프는 사냥 속도와 안정성에 큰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필수입니다. 그렇다면 이제 이 좋은 버프들을 퀵 슬롯을 이용해서 사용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. 아래의 퀵 슬롯 칸에 스킬과 아이템을 배치하면 가방을 열어서 사용하는 수고를 덜 수 있습니다. 가방을 열어서 배치할 아이템을 한번 클릭합니다. 다음 해당 아이템을 배치하고 싶은 곳에 클릭하시면 끝! 퀵 슬롯에 등록한 버프는 자동으로 사용할 수 있는데요. 퀵 슬롯 아래 파란색으로 화살표가 있다면 해당 아이템은 자동으로 사용할 수 있다는 것을 뜻합니다. 해당 퀵 슬롯을 아래로 내려볼까요? 그럼 해당 버프가 시간이 만료되어 없어지면 자동으로 사용해줍니다. 버프 스킬과 공격 스킬도 동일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만약 공격 스킬을 자동으로 켜두신다면 공격할 때마다 쉴 틈 없이 계속 마법을 시전합니다.